안녕하십니까. 황금빛세상TV의 공인중개사 가시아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제주의 핫플레이스인 판포포구에서 도보로 8분 거리에 위치한 제주 전통과 현대적 감각의 조화를 이룬 초가집 형태의 단독주택 매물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단독주택은 전통 초가의 따스함과 현대적인 편안함을 모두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제주 바다의 풍경과 제주 자연을 온전히 즐길 수 있는 완벽한 힐링의 스팟입니다. 판포포구 인근 제주 바다와 어울리는 입지, 제주 초가집의 감성과 세련된 내부 디자인의 주택을 매수해서 나만의 공간에 프라이빗하게 거주하실 분들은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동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생생한 현장으로 멋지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현장입니다. 현장에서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돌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도로가 판포리 2차선 도로입니다. 해당 단독주택은 이렇게 2차선 도로에 접해져 있는데요. 이 도로 따라서 도보로 8분만 이동하면 판포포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건물 모양을 보시면 지붕이 초가집 형태의 독특하게 건축된 건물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할 매물은 바로 이쪽에 위치한 단독주택 매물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볼 건데요. 지금 입구에 보시면 제주도의 정낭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막대기가 3개가 걸쳐졌다는 것은 이 사람이 없다는 뜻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입구에 보시면 이 잔디마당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지목은 대와 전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이쪽 건축물이 위치하고 있는 쪽은 지목이 되고, 그리고 이쪽 담을 기준해서 이쪽에는 지목이 전이 되겠습니다.
우선 대지 면적을 살펴보면 지목이 대인 토지가 247제곱미터 평수로 74.7평이고 지목이 전인 토지가 266.7제곱미터 평수로 80.67평입니다. 그래서 해당 단독주택의 총 대지 면적은 155.3평입니다. 건축물 현황을 보면 건축 연면적이 56.71제곱미터 평수로 17.15평이고 건축구조는 블록구조와 석구조이며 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외부와 내부 리모델링은 2017년으로 7년 정도 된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드론 영상인데요. 경계를 확인해 보면 지목이 전인 토지가 토지이용 계획이 계획관리의 자연취락지구라서 건폐율 60%이기 때문에 바닥면적 48평 건축이 가능해서 추가로 새롭게 신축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정원의 모습을 보시면 이 다양한 나무들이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이쪽에는 지목이 전인 토지인데요. 이쪽 1층에서도 이 판포포구가 이렇게 훤히 보입니다. 제가 주민을 해보면 지금 풍차 보이시죠? 그래서 판포포구 인근에 위치한 프라이빗한 단독주택 매물입니다. 단독주택에는 옥상에 이 경관을 구경할 수 있는 시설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올라오시면 지금 지붕을 보시면 이 초가집 형태의 이렇게 독특한 방식으로 건축을 한 건물입니다. 이쪽에서는 판포 바다가 바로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주민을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 제주 바다가 훤히 보이는 아주 전망이 좋은 위치의 단독주택입니다.
해당 단독주택의 주변 입지도를 살펴보면 바로 남쪽에가 판포 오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이렇게 펜션들이 즐비하게 위치하고 있고, 지금 도보로 8분만 가시면 이 판포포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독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입구에 보시면 이 신발 놓는 데는 이렇게 타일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붕은 이렇게 석가래 모양이고요. 이쪽에 소파가 놔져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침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주방 공간인데요. 이 탁자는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냉장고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전체적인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방 옆에 있는 시설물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세면시설, 그리고 이쪽에는 욕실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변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화장실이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월풀 욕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즐겁게 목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쪽 시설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판포리에 위치한 제주 전통의 초가집 형태로 건축된 단독주택 내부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판포리에 위치한 초가집 형태의 단독주택 매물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해당 단독주택의 매매가는 가성비 매매가 4억 원입니다. 프라이빗한 나만의 공간에서 세컨하우스를 운영하실 분들은 가성비 매매가로 나왔기 때문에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매물로 황금빛 세상TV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